안녕하세요. 비트요정입니다. 지난번에는 바이비트의 보너스 입금 이벤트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바이비트의 카피 트레이딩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카피 트레이딩 생소하신 분들 많으시죠? 카피 트레이딩은 선물 거래를 처음 접해보는 투자자 또는 초보자들이 상위 트레이더, 즉 수익률이 아주 좋은 트레이더의 매매 기술을 그대로 카피하는 시스템입니다. 선물거래에 자신이 없는 분들은 고수의 선물거래 방법을 따라할 수 있기 때문에 매매의 시간을 많이, 많이 할애하지 않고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또한 고수들의 진입 관점, 익절 관점, 손절 관점 등을 자세히 살피며 매매를 하다 보면 공부하고 경험을 충분히 쌓을 수 있습니다. 카피 트레이딩이라고 해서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고수 트레이더들의 포지션을 그대로 따라가지만 무조건 수익을 낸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손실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항상 명심해야 합니다. 즉, 카피 트레이딩은 고수들의 트레이딩 방식을 따라하는 매매이지만 매매를 복기하고 공부한다면 결국 나의 실력이 늘 수 있고 나도 고수 트레이더가 되어 시장에서 스스로 수익을 내는 트레이더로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바이비트의 카피 트레이딩 매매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어, 먼저 혹시 바이비트 가입이 아직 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이 계실까요? 가장 먼저는 가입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제가 이렇게 비트요정 제 영상 하단에요, 바이비트 가입 링크를 올려두었습니다. 이 링크를 통해서 바이비트 가입을 진행하시면 최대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과 가입 축하금 증정이 가능합니다. 요 혜택 꼭 놓치지 않고 받으셔야겠죠. 혹시 바이비트 가입 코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삼이육삼팔 코드 번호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바이비트 사이트로 한번 접속을 해볼게요. 카피 트레이딩은 음, 피씨에서 진행이 가능합니다. 바이비트는 한국어 지원이 되지 않는 거래소이지만 이렇게, 어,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한국어로 번역이 가능하긴 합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 드렸었는데요. 어, 카피 트레이딩을 번역해서 좀 소개해 드리고자 했는데 너무 번역이 좀 어색한 부분이 있어서 오늘은 그냥, 어, 영문 그대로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상단에 선물 거래를 뜻하는 Derivative 탭이 있습니다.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요. 여기 하단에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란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카피 트레이딩 눌러주시고요. 자, 카피 트레이딩 화면으로 넘어왔습니다. 보시면은 순위가 높은 순대로 이렇게 트레이더 리스트가 쭉 나옵니다. 이게 우리가 따라할 바로 고수 트레이더들이고요. 여기 위쪽에 보시면 카피 트레이딩이 처음이신 분들은 아마 Try out as followers 라고 뜰 거예요. 자, 그 노란색 버튼을 눌러주셔서 신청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신청을 하고 나면 저와 같은 화면이 뜨게 됩니다. 자, 먼저 카피 트레이딩을 위해서는 어, 선물거래 투자할 금액을 이제 자산에서 trading 계좌로 전환을 하셔야 합니다. 여기 중간에 보시면 My Copy Trades라고 있어요. 눌러주시고요. 들어가셔서 Transfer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전환하실 자산 섹션을 From에서 선택 후 To 카피트레이딩 계좌로 전환합니다. 현재 코인은 유에스디티만을 지원하고 있어서요. 미리 유에스디티로 전환을 해두시면 좋겠죠. Transfer Amount, 이제 선물거래, 카피 트레이딩에 투자할 금액을 네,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어, 일단은 전부 전환을 시켜볼게요. 자, 하단에 Confirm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전환이 완료되었고요. 보시면은 제가 지금 카피 트레이딩 계좌에 가지고 있는 금액을 이쪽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제는 Master Trader Follow가 가능합니다. 다시 카피 트레이딩 메인 화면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트레이더가 참 많죠. 여기 트레이더당 팔로워 수가 어, 오백 명 정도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수익률이 너무 좋고 이제 팔로우 하고 싶은데 이렇게 팔로워 수가 꽉 차 있는 트레이더는 저희가 하고 싶어도 팔로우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활동해 보시면은 회색깔 버튼에 full로 되어 있는 트레이더는 팔로우할 수가 없는 상태인 거고요. 여기 노란색의 카피, 이 트레이더들만 지금 카피가 가능합니다.
자, 먼저 트레이더를 한번 알아볼게요. 저는 요 순위가 높은데 카피까지 가능한 이 트레이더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이 트레이더의 어, 거래 횟수, 그리고 성과, 선물 거래 종목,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은 Past Trades와 지금 진행 중인 Copy Trades까지 이렇게 매매 내역을 쭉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트레이더의 거래 내역 및 수익을 꼼꼼하게 확인하고 카피해도 괜찮겠다 싶어지면 이렇게 카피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카피를 결정하셨다면 이렇게 Copy Trading Settings 설정란이 나옵니다. 포지션은요, 격리 모드로만 진행이 되고요. 아, 여기 위쪽에 Contracts, 어, 이제 거래할 종목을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요. 자, 여기는 배수란입니다. 레버리지와 주문 가격까지 직접 설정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직접 선물 거래를 진행할 때처럼 여기 손절가와 익절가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가능한 잔액까지 잘 나와 있고요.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바로 카피 트레이딩이 시작됩니다. 자, 이렇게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은 음, 한번 이제 주문 세부 정보 확인이 가능하네요. 요 세부 정보까지 잘 확인해 주시고, 아, 내가 주문했던 내역과 일치한다 싶으시면 하단에 카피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그러면은 저는 지금 카피 트레이딩을 시작한 것입니다. 네, 카피 트레이딩 직접 해보니 정말 쉽지 않나요? 선물 거래가 처음이라 혹은 아직 이렇다 할 성과를 보지 못하셨다면 카피 트레이딩에 한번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높은 수익률을 자랑하는 전문 트레이더들을 카피함으로써 그와 같은 수준의 트레이딩이 가능할 것입니다. 오늘 바이비트의 카피 트레이딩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제 영상 하단에 댓글 부탁드립니다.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않으셨죠? 감사합니다. 비트요정이었습니다.